저 사람 소금 괴물로부터 지구를 구한 메가칩스 판매왕 아니야?
그러네. 근데 급동인가 봐.
벌써 지린 것 같은데.
억만금을 줘도 못 구하는 탐라순댓국을 어떻게 혼자 먹을 수 있어? 삐뚤어질 테다.
너의 온기를 받아들이던 그날을 잊지 못하겠어. 내 안에 너를 온전히 나로 받아들였던 그날 깨달았어.
대체 왜 그런 거야?
나는 널 느끼기 위해
품절대란인 탐라순댓국을 어떻게?
특가 링크 몰라?
진작 말을 하지. 아, 또.
자고로 그 사람의 됨됨이는 이 탐라순댓국이 떨어졌을 때 보라 그랬어.
여보.
성장하다.
아내가 화났다면 지금 바로 아내에게 탐라순대국 특가링크를 보내보세요. 아내에게 사랑받는 남자들의 필살기 탐라순대국 특가링크.
아, 이거 국뽕 아니 완전 순대뽕 스타일인데. 그러면은 이걸 한번 얹어볼까? 오케이.
아내에게 탐라순대국 특가링크만 보내셨다고요? 쫓겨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두들겨 맞을 겁니다. 그럴 땐 센스있게 메가칩스 특가링크도 함께 보내보세요.
탐라순댓국에 메가칩스가 꼽사리 끼면 광고주가 싫어하려나? 아, 의상이 먼저 꼽사리 꼈지? 상관없네. 오케이!
애써 견디던 눈물이 터져 흐른다.
자, 이렇게 쭉 한번 밀어.
널 보고 싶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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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아야 그 쭉 밀어주시고, 자, 이거는 나중에 편집할 때 리버스로 하세요. 네. 초점을 맞춰놔야 되니까. 자, 이 상태 손 살짝 올려놓으시고 아까 위치 위치로 쭉 당기시는 거예요. 네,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주시고. 자, 가겠습니다.